이 세트를 튜닝! 콜랏 드래곤!
골리앗 드래곤?
<laughs> 콜랏!
<laughs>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테란인 것인가? <laughs> 자, 그럼 첫 번째 듀얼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각자 어떤 덱일까요? 자, 그럼 듀얼 개시. 유패밀리. 아, <laughs> 불꽃성기사. 아, 요거 그 시점 할 때 거기서 봤던 거네요. 불꽃성기사. 자, 이 카드를 제외하고 패 레벨 사 이하의 전사적 화염속성 몬스터 한 장을 튜너 취급으로 특수소환한다. 어우. 홍련의 여걸 브라다만테. 자, 튜닝? 아니, 링크 소환이구나. 강화열매 맹사. 자, 엔드. 자, 일단 지순마법 테크지너스 올클리어를 발동! 그리고 테크지너스 올클리어의 효과. 패 필드 위에 테크지너스 몬스터 한 장을 파괴하고 카드만이 다른 테크지너스 몬스터 한 장을 덱이나 묘지에서 패로 추가한다. 월프를 파괴. 그리고 드리피쉬를 패로 추가한다. 테크지너스 스크류 서펜트를 소환. 소환시의 효과. 자신 묘지의 레벨 사 이하의 테크지너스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한다. 나타나라 월프. 그리고 이 몬스터는 테크지너스 몬스터뿐일 경우 특수 소환한다. 나타나라 테크지너스 드리피쉬. 그리고 카드 한 장을 세트한다. 자, 배틀이다. 테크지너스 드리피쉬로 다이렉트 어택. 그리고 드리피쉬 효과. 전투 데미지 줬을 때 상대 필드 위에 몬스터 한 장을 고르고 파괴하는데 어차피 효과 파괴 안 되므로 그냥 무시. 그리고 main phase 투에서 자, 레벨 일에 드리피쉬의 레벨 사 스크류 서펜트를 튜닝, 싱크로 리미트 카이저 레벨 오 레귤레이터 오픈 그란드 솔리케이션 그라비티 오랭크케이션 나비게이션 올 클리어 고 싱크로 쇼칸 카몬 테크지너스 오버 드래그너. 오버 드래곤의 효과. 싱크로소에 성공했을 때 자신 묘지의 테크지너스 몬스터를 임의수만큼 특수 소환한다. 자, 레벨 일에 드리피쉬의 레벨 사 스크류 서펜트를 튜닝 리미트 카이저 레벨 오 옴니케이션 윈드 그라비테이션 나비게이션 올 클리어 고 싱크로 쇼칸 카몬 테크지너스 원더메이션. 싱크로 소환 성공했을 때 필드 위에 마함 카드 한 장을 고르고 파괴한다.
무명의 지명자입니다.
그리고 클리어마인드 레벨 오의 오버 드래곤의 레벨 오 원더메이션을 튜닝 싱크로 리미트 카이저 레벨 십 서스터 부스터 오케이 나비게이션 올 클리어. 白い夢の結晶が仲間の魂と重ね合う。照らし出せ、俺たちの夢の創作を。アクセルシンクロカモンシューティングスタードラゴンテックジナスイスペディション。 그리고 이 상태에서 턴을 종료한다.
저는 불꽃의 성기사 지립의 효과를 발동.
음.
패나 묘지에서 디스 소환한다. 그리고 이 두 채를 링크마커에 세팅!
세팅.
링크 소환, 성기사의 추상, 이조대, 이조대 효과를 발동, 정산본 한 장을 패란에 추가, 북구의 선인장, 모지를 패에 추가, 묘지에 있는 오지의 효과를 발동, 이조들의 소비, 이카 효과를 발동, 티리텔의 소비, 이조대 효과를 발동, 이 대장은 묘지를 보낸 다음에 오지를 특수 소환, 오지 효과를 발동, 훈나이트를 묘지를 보내고 배틀이다.
이졸
이조대 데크샷 월프를 공격.
공격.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더는데.
자, 그리고 월프 효과. 필드 위에 이 카드가 파괴되어 묘지로 보내진 턴의 end phase에 덱에 테크지너스 몬스터 한 장을 패로 추가한다. 자, 테크지너스 로켓 샐러맨더. 내 차례다. 뚜로 테크지너스 올클리어의 효과를 발동.
오.
덱에서 사이버 매지션을 패로 추가한다. 그리고 사이버 매지션을 일반 소환. 테크지너스 사이버 매지션은 싱크로 소재로서 사용할 경우 패에 있는 몬스터도 싱크로 소재로 가능합니다. 따라서 레벨 일의 사이, 로켓 샐러맨더의 레벨 일 사이버 매지션을 튜닝. 싱크로 카이저 레벨 이 레스터 부스터 오케이 나비게이션 올 클리어 고 싱크로 쇼칸 컴온 테크지너스 레시프로 드래곤 플라이. 자, 그리고 레시프로 드래곤 플라이의 효과. 필드 위에 테크지너스 몬스터를 묘지 보내고, 자, 싱크로 소재가 된 몬스터 한 세트를 전부 묘지에서 특수소환합니다.
오. 그 녀석이고.
레벨 오의 오버 드래그너와 레벨 이 레시프로 드래곤 플라이의 레벨 오 원더 매지션을 튜닝. 見せてやるお前たちが知る世界をはるかに超えた創作をリミット解除レベルマックスレゲットオープンナビゲーションオールクリア次元をぶっ壊す無限の力光の声未来の解析しろ Go デルタアクセル come on 테크지너스 그레이브 블래스터. 자, 테크지너스 그레이브 블래스터 효과. 자신 상대 턴에 엑스트라덱에서 특수소환된 필드 위의 몬스터 한 장을 대상을 하고 그 몬스터를 제외합니다.
어!
그 몬스터를 자신 필드 위로 특수소환합니다.
뭐라고?
나타나라 뚱형 제외존에서 성기사의 추상 이졸드.
<laughs> 이조대야 안돼!
<laughs> 자, 오지에 때려.
<laughs> 오지 때려! 우에!
테크지너스 그레이브 블래스터의 공격 그레이브 블래스트 슈트.
으이요.
자, 그리고 main phase 투에서 턴을 종료한다. 야, 이거를 또 보여주게 될 줄이야.
필드 마법 원탈의 성기사를 발동! 북구의 성기사 모지를 소환! 그리고 효과를 발동! 장착!
<laughs>
티르지 효과를 발동! 이카를 소환!
소환.
그리고 이 두채 링크마커의 세팅! 링크 소환! 그리고 모지 효과를 발동했는데 너 뭐야!
<laughs>
일판 세 장 돌리고
오케이.
한 장은 드로우. 장착마법 불꽃의 성검 알미스를 발동! 그리고 모디 효과를 발동. 그리고 알미리 효과를 발동. 듀란달의 장착.
그 후 이 카드 파괴한다.
그리고 듀란달 효과를 발동. 이게 뭐야 대체 너는.
뭐 효과가 이러, 효, 효과가 이러니까 뭐.
라르나로 스트 소환. 그리고 라나로 효과를 발동. 대단 지적 카드 한 장을 선택하고 여기서 turn end다. 삼중에서는 성기사 한 장 묘지를 보낸다. 제가 묘지에 보낸 카드는 리차 토세도 두 번째 효과, 이 차 오지를 소환. 그리고 오지 효과를 발동. 덱에서 한 장은 또 한 장 묘지를 보낸다. 애승거래 밥 먹고 묘지를 보내고 갖다.
자, 일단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자, 오지에를 브레이브 블래스터로 공격. 딱 이천.
아!
자, 그리고 이졸대로 얘를 공격.
어 뭐야?
자, 물론 전투로 파괴되지 않는다. 자, 그리고 main phase 투에서 턴을 종료.
생존자 천오백 남았다. 그리고 마지카드 엔지니어링 발동. 배틀이다. 관리 검사 때려. 오행. <laughs> 이칼 수비스하고 차례를 옮기지.
<laughs> 오히려 강화혈매 검사가 있는 게 독이 되었네, 형한테.
그러게 이름이 독됐네.
자, 내 차례다. 뚜로 버스터 사이퍼 효과. 자, 이 카드 릴리즈하고 패 덱에 버스터 카드명이 기재된 몬스터 한 장을 특수소환한다. 세이크리드 프리터 효과 발동. 자, 덱에서 버스터 모드 카드명 기재된 몬스터 한 장을 패로 추가한다. 자, 여기서 버스터 비스트. 에? 효과 써볼까요?
응? 누구요?
안녕하세요.
어 뭐야? 가는 거야? 라디를 효과를 발동. 페나 묘지에서 레벨 사 몬스터는 특수소환. 일 대 수비 특수소환. 아스토브 효과를 발동. 오행 장착.
오잉.
강화의 검사 때려.
때려. 앙.
메이맨 투 던엔드. 한 장은 또 묘지를 보낸다. 롤란을 보린다. 롤란 효과를 발동. 덱에서 페란자 추가. 저는 오뜨.
패에서 버스터 비스트. 자, 그리고 효과 발동. 자, 스크류 서펜트. 자, 패에서 스크류 서펜트 일반 소환. 자, 소환시 효과. 자, 묘지에서 나타나라. 자, 테크지너스 로켓 살라만더. 자, 레벨 일의 로켓 살라만더에 레벨 사 스크류 서펜트를 튜닝. 자, 싱크로 리미트 카이저 레벨 오 레귤레이터 오픈 나비게이션 오르 클리어. 구 싱크로 쇼칸. Come on 테크지너스 스타 가디언.
자, 스타 가디언의 효과. 자신 묘지의 테크지너스 몬스터 한 장을 패로 추가한다. 자, 나타나라. 미래를 향하는 서킷. 소환 조건은 테크지너스 튜너를 포함하는 효과 몬스터 두 장 이상. 링크 카이저 링크 삼, 그랜드 서큘레이션, 링크 커닝에이션, 오르 클리어, 고 링크 쇼칸, come on, 테크지너스 드라이언트 런처.
어?
자, 링크 앞에 테크지너스 몬스터를 패, 덱, 묘지에서 각각 고르고 특수 소환한다. 자, come on, 테크지너스 사이버메이션. 그리고 덱에서 come on, 테크지너스 러시라이노. 자, 묘지에서 come on, 테크지너스 스타가디언. 자, 레벨 사의 러시라이노의 레벨 일 사이버메이션을 튜닝, 싱크로 리미트 카이저 레벨 오, 셀스탑 부스터 오케이, 그라운드 커뮤니케이션, 올링크 랄리에이션, 오르 클리어, 고 싱크로 쇼칸, come on, 테크지너스 파워 그라데이터. 자, 레벨 오의 파워 그라데이터에 레벨 오 스타 가디언을 튜닝.
나한테 따라가자! 우에!
<laughs>
<laughs> 나한테 따라가자!
자, 그리고 여기서 번개를 쓰도록 하지.
어? 오, 다행이다. 넌 안 갔네?
자, 그리고 배틀이다. 드라이언트 런처의 공격, 드라이언트 트란트 스피어.
으!
자, 그리고 마무리다. 슈트 블레이드, 슈트 블레이드.
우에! 슈터 블레이드!
자, 카드 한 장 세트하고, 자, 패에서 레스큐 에이스 인투더를 소환. 자, 레스큐 에이스 인투더 효과. 덱에서 레스큐 에이스 함정 카드 한 장을 패로 추가합니다. 이 카드는 레스큐 에이스 몬스터가 일반 특수소환되었을 때 특수소환 가능합니다. 나타나라 레스큐 에이스 파이어 어태커. 나타나라 레스큐 에이스 파이어 어태커.
역시 새로운 애들.
자, 그리고 덱에서 레인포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카드 한 장 세트하고, 자, 파이어 어태커로 다이렉트 어택.
아야!
자, 인투더 파이어뱃.
아야!
자, main phase 투에서 턴을 종료합니다. 자, 이것으로 뚱이 형은 애니메이션 라이프가 되었습니다.
내 차례. 일루미네이트를 발동! 일단은 부르면 버리고 튜너몬스터 정글시크를 소환!
버리고.
되나 간져볼까?
<laughs> 간져볼까?
레벨을 이! 좋아, 됐다. 레벨 사 정글시크랑 레벨 이 부르면 튜닝! 싱크로 소환! 정크 스피더!
정크 스피드.
달려라! 정크 스피더! 정크 스피더 효과를 발동! 이미 스모큰 소환한다! 스타시클 효과를 발동! 광란의 기장을 패한잔 추가!
자, 파이어 어태커 효과. 자, 상대가 드로우 위의 방법으로 카드에 넣었을 경우 자신은 덱에서 카드 두 장 들어가고 그 후 패를 한 장 미워져버립니다. 이 녀석.
관람기자 발동! 레벨 일 제트시크로이랑 레벨 오 정크스피어를 튜닝!
싱크로 소환 스타더스트 차지 워리어.
차지 워리어.
그리고 관람기지 효과를 발동. 그리고 싱크 소환했을 때 카드 두 장 드로우.
하지마.
오에게요.
자, 에스큐에스 몬스터가 자신 필드에 존재할 경우 이번 턴 상대 필드의 몬스터 한 장 대상으로 자, 몬스터 효과 무효, 그리고 그 몬스터는 공격할 수 없다.
어, 알았어.
그니까 한 장 뽑지 마.
알았어.
<laughs>
찌리찌리찌리. 레벨 이 잭 피리시컨 튜닝. 싱크로 소환 슈팅 라이저 드래곤. 관람기지 효과를 발동. 휘스크론 특수 소환. 그리고 휘스크론 효과를 발동.
음.
라이저 드래곤은 레벨을 오.
자, 레벨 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휘스크론 효과를 발동. 일반 소환 정크 시크론.
근데 효과 발동이 안 돼.
이 세치로 튜닝. 그래서 소환 스타더스트 드래곤.
도라곤.
스타더스트 드래곤.
도라곤.
그리고 부름 효과를 발동. 레벨 사 스타시크론이랑 레벨 이 부름의 튜닝. 싱크로 소환 테크시난스 하이퍼 라브리온.
어?
그리고 스타 싱크로 효과를 발동. 스타더스트를 버린 다음에 이 싱크로는 스페 스스 소환. 다시 한번 소환. 스타 드래곤 인트로 그냥 슈팅 소닉.
레인포스. 자, 필드 위에 레스큐에이스 몬스터의 공격력 수비력을 천오백 포인트 올리고 이번 턴 상대 몬스터 효과, 효과를 받지 않으며 한 번만 전투로 파괴되지 않습니다.
우에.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해요.
마법 카드 발동. 싱크로 오버 투. 이카 레벨을 일로 한다. 그리고 일 튜닝.
<laughs>
싱크로 소환 에스엘 시크론. 한 장을 드로우. 그리고 증언을 발동. 더프월의 페레 추가. 난 새로운 나도 보여주마. 레벨 일 에스엘 시크론. 레벨 이 차지 올리어. 레벨 오 테크젠스 하이퍼 라븐의 튜닝. 견제를 이전의 발작의 새로운 미래를 그려진다. 빛의 비를 기리대라. 리모퍼 에스엘 시크론. 기반의 빛 고집의 케이스 드래곤. 턴엔드. 너도 있으면 나도 이거 있다.
띠레고는 뭔가요? <laughs>
<laughs> 드래곤!
자, 자신 묘지에 레스큐에이스 카드를 두 장 제외하고 common 레스큐에이스 터뷸런스. 좋아요. 자, 카드 한 장 세트하고 터뷸런스의 효과. 자, 자신 main phase에 덱에서 에스큐에스 속군 마법 일반 함정 카드 네 장까지 자신 필드 위로 세트합니다. 자, 터뷸런스의 공격 슈팅 라이저를 향해 익스터미널 미사일.
아, 엑사덱에서 붉은 용을 특수한다고?
붉은 효과를 발동.
발동.
싱크로드를 베르 추가. 다시.
엥, 파이어 어태커의 공격.
붉은 효과를 발동.
<laughs>
나랑 슈팅 케이스 드래곤!
붕.
한 장을 드로우!
자, 그렇다면 레볼루션 싱크론의 공격.
에, 수고했다.
오케이. 자, 그럼 main phase 투에서 인투 더 수입 표시를 하고 여기서 턴을 종료하겠습니다.
알았어. 내 차례다. 필드 마법 싱크로버드를 발동! 더플로레를 공격 필드 소환, 레벨 시컨 효과를 발동.
자, 묘지 보내고 소환.
스위프 특수 소환.
자, 이 효과를 특수한됐을 때 이 카드는 레벨 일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플 시컨 효과를 발동. 이카 스페 특수 소환.
어?
레벨 일. 그리고 두 장을 튜닝.
튜닝.
싱크로 소환. 양철의 군주.
<laughs> 양철의 군주.
그리고 꽐랑이즈 효과를 발동.
<laughs>
양철의 군주 효과를 발동.
양철의 군주.
그리고 투명 한 장을 특수 소환한다. 슈팅 라이즈 드래곤을 무효하고 특수 소환.
<laughs>
그리고 더플 시크로 효과를 발동. 더프 워리어. 시크로 아니고 더프 워리어.
저것은 왜 싱크로인데 튜너인 것인가? <laughs>
몰라, 잘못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한 장을 드로우. 레벨 삼 양철의 군주랑 레벨 일 이 세트를 튜닝. 콜랏 드래곤.
골리앗 드래곤?
<laughs> 콜랏.
<laughs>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테란인 것인가?
<laughs>
<laughs> 자, 파이어 어태커의 효과.
일단 걔는 효과를 발동.
자, 컨테이너 발동하겠습니다. 자, 효과는 무효되었고 이번 턴 퀘이서 드래곤을 공격할 수 없습니다. 진짜 레전드 레전드네.
얘밖에 없군. 레벨을 이로 한다.
자, 튜닝. 해마? 해마 뭐야?
몰라.
<laughs>
아니, 유세이가 이게 있었어. 웃기게.
해, 해마.
아, 유세이가 이거 나도 몰랐어서 이게 있다는 건.
어. <laughs> 이거, 이건 예상치 못했다.
어, 예상 못했쥬.
아, 보니까 이 카드를 소재를 할 경우 패에서도 싱크로 소재가 된다, 싱크로 소환 된다고 하네요. 아, 미치겠노. 싱크론.
아무거나 다 소환해 그냥. 또 붉은 연이냐?
붉은 용이냐? <laughs> <laughs>
페이서 드래곤으로 때려!
자, 익사이팅 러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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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필드 위에 레스큐 몬스터 존재할 경우 상대 필드 위에 효과 몬스터 한 장을 파괴합니다. 두두둥.
카드 한 장 뒤집어 놓고 차를 turn end.
놓고 turn end. 자, 속공 마법 레스큐. 자, 다시 한번 come on 레스큐 에이스 터뷸런스. 자, 그리고 제 차례입니다. 음, 들어.
이제 있는 거 다, 이제 있는 거 다 쏟아부었네.
자, 패에서 프레임벨 그러니까. 자, 그리고 터뷸런스 효과를 발동. 자, 그리고 알레트. 자, 그리고 자, 프레임벨 그니카로 붉은 용을 공격.
잘 가요.
자, 그리고 프레임벨 그니카의 효과를 발동. 자, 전투로 묘지에 보냈을 때 파괴한 몬스터의 레벨수 곱하기 이백 포인트 데미지를 상대에게 줍니다.
안 돼! 오마이와 뭐 신데를 그거 하지 마!
<laughs> 아쉽군. 자, 그리고 터뷸런스의 공격. 슈팅 퀘이사 드래곤 향해 이터니티 미사일.
어?
그리고 함정 발동 레인포스. 잘가요 내 사랑. 불랑 보내줄게.
뭐해?
자, 그리고 main phase 투에서 턴을 종료하겠습니다.
야, 일어나.
눈을 떠라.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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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laughs>
뭐해? 아, 좀 그만해. 괴롭히지 마.
우라장
<laughs> 에이씨, 이건 졌다 내가. 기권이다. 서렌더.
어림도 없다. 고통을 받아라.
코즈미 케이서 데리고 나왔으니까 됐잖아 이제.
야, 레스큐 에이스로 이거를 이거를 돌파하네.